보험금 지급 및 지급 제한 사항. 보험을 가입하실 때에는 제공받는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통해 나에게 필요한 보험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보험의 보장 범위와 보험금 지급 제한 사유를 꼼꼼히 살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보장을 받기 위해선 어떠한 점을 알아야 할까요? 첫 번째, 보험의 보장 개시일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보장 개시일은 체신관서가 보장을 개시하는 날로 계약이 성립되고 제1회 보험료를 받은 날을 말하며, 보장 개시일 이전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 계약은 무효가 되고 납입한 보험료는 돌려드립니다. 두 번째, 가입하신 보험의 보험금 지급 사유가 어느 종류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보장 개시일이나 감액 지급 기간, 보장 범위 등에 따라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거나 적게 지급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암보험의 경우 최초 계약일로부터 90일이 지난 날의 다음 날로부터, 치매 보장의 경우 최초 계약일로부터 1년이 지난 날의 다음 날부터 보장이 개시됩니다. 담보별 보장 개시일은 약관에 설명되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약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액 지급기간에 해당되는 때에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했다면 보험금은 적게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뇌출혈 보험 가입 후 보험 계약일로부터 1년 미만의 뇌출혈 진단이 확정될 경우 보험금의 50%를 감액 지급받게 됩니다. 소액암을 제외한 암 진단비 보험에 가입한 경우에 갑상선암을 진단받게 된다면 보험금은 지급받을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손해를 보상하는 보험계약이 다수 체결되어 있는 경우엔 약관에 따라 비례하여 보상하게 됩니다. 이처럼 보험의 구체적인 보장 내용은 종류마다 다양하므로 보험을 가입하실 때에는 반드시 약관을 통해 정확한 보장 범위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